스가랴 21번째 묵상입니다. 구약성경 스가랴서 6장 9절부터 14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병거를 끄는 말들에 관한 환상이 마무리되고 이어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금 스가랴 선지자에게 들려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일들을 환상을 통해 알려주신 것과 다르게 이번에는 스가랴가 책임지고 감당할 일들과 또 그 일의 의미에 관해 가르쳐 주시죠. 그렇다면 스가랴 선지자가 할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모인 포로 귀환민 세 사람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를 만나 예물을 받고 그들에게서 받은 예물로 면류관을 만들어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라는 임무를 부여받습니다. 공동번역 성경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아니라 총독 스룹바벨에게 씌우라고 번역을 했는데 물론 나름대로 의미가 있는 번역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지나친 의역으로 봅니다. 어쨌든 스가랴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값진 예물로 만든 면류관, 즉 왕관을 씌워야 할 사명을 부여받죠. 자, 이 명령에는 무슨 의미가 담겼을까요? 12절과 13절을 통해 그 의미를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은 실제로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왕으로 세우라는 뜻이 아니죠. 상징적인 행위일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하나님은 대제사장에게 왕관을 씌우는 행위를 통해 새싹과 같은 사람을 세울 거로 약속하시죠.
성전을 새롭게 세울 인물, 즉 그 영광스러운 직책을 감당하게 될 사람이 새롭게 나타날 거라는 예언을 효과적으로 전하려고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왕관을 씌우도록 명령하셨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대제사장의 영적 권위에 더하여 왕의 통치권을 겸한 인물이 하나님의 일을 충실히 완수하게 될 거로 예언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13절에서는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는 기록이 첨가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대제사장의 영적 권위와 왕의 통치권을 부여받은 그 사람이 자신이 받은 그 권위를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할 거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택한 백성과 그 나라에는 하늘의 평화와 정의가 성취될 것이라는 예언이죠. 구약의 예언은 이중 삼중의 의미를 지닌다고 매번 강조했습니다. 1차적으로 구약의 예언은 예언하는 자들이 살던 시대나 멀지 않은 미래를 향하죠. 그러나 일회용품처럼 작금의 현실과 가까운 미래만을 가리키는 것으로 예언의 효용과 수명이 다하는 것은 아닙니다. 구약과 신약의 예언은 작금의 현실과 근미래를 넘어 더 먼 곳을 내다보는 메시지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예언의 메시지는 예수님의 초림 그리고 재림, 즉 종말까지 뻗어 있죠. 본문의 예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왕권과 제사권을 동시에 거머쥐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새싹은 바로 누구를 가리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그러니까 스가랴 선지자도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어렴풋하게나마 바라본 것입니다.